안녕하십니까, 홍쌤입니다. 주식보다 기업 오늘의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시간에 경쟁자들을 기존 경쟁자, 잠재 경쟁자, 공급자, 수요자, 대체제로 나눠서 분석을 하면서 논리적인 분석과 함께 이런 그 산업용 자료, 그 다음에 이제 재무자료를 가지고 파악하는 방법을 개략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재무자료는 각 생산 업체의 매출액, 부문별 매출액을 가지고 합산해서 비율을 내면 되기 때문에 좀 단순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산업자료를 놓고 파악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계속 강조하는 부분은 논리적인 분석을 했으면 그 논리가 맞는지, 그 논리적으로 분석하면 그게 끝이 아니고 그걸 가지고 사실 확인을 하는 방법을 꾸준히 강조를 해왔고, 그러한 확인 작업을 하는 것이 이 분석의 그 본원적인 그 의미다라는 것들을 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전 시간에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기존 경쟁자 간의 경쟁 우위를 확인하는 것들은 산업자료에서 시장 점유율 자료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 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렸죠. 시장 점유율이 바뀌었다면 그러한 시장 점유율이 뭐 저하되거나 올라간 이유를 파악하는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개략적으로 이제 시장 점유율이 의미하는 바를 그냥 숫자라고 이해하시면, 뭐 그냥 이 정도 차지하고 있구나라고 이해하시면 너무 단순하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산업 내 경쟁 관계를 볼 때 어떤 정도까지 우리가 파악할 수 있냐면, 개략적으로 가격 경쟁력을 파악하는 지표가 돼요. 점유율이 가격 경쟁력의 지표가 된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궁금하실 텐데, 물론 항상 예외사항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체적인 흐름은 유사하거든요. 우리가 시장 점유율 가지고 퍼스트 티어, 즉 1군 업체라는 업체들을 두고 있고 구분할 수가 있고요. 세컨 티어, 2군 업체들을 둘 수가 있고, 서드 티어, 기타 업체로 군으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좀 쉽게 얘기하면 시장 점유율 100%라고 했을 때 1군 업체가 예를 들자면 뭐 한 3개나 4개 업체가 합산한 시장 점유율이 한 70% 정도를 차지하는 업체들이면 시장 내 영향력이 큰 업체들이죠. 2차전지 산업이 딱 지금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3개에서 4개 업체가 전체 시장의 한 70% 정도를 차지하고 있을 때 이런 업체들을 개략적으로 1군 업체라고 얘기를 하고, 이 1군 업체들은 되게 가격을 선도할 수가 있어요. 반면 2군 업체들의 경우는 1군 업체가 가격을 올리면 따라서 올려야 되고, 이 1군 업체가 내리면 같이 따라서 내릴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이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개는 이제 4위부터 한 10위 정도까지 업체가 전체 시장의 그 1군 업체가 70%였지 않습니까? 한 20% 정도를 차지를 해요. 업체 수는 많으면서 시장 점유율은 대단히 적죠. 거의 1군 업체 하나 정도밖에 안 되죠. 그런 업체들의 경우가 2군 업체고요. 이러한 2군 업체들 안에도 못 들어간 업체들은 이제 11위부터 한 그 20이나 30위 정도까지의 업체들이 있는데, 걔네들이 이제 다 해서 이제 전체 시장의 한 10% 정도밖에 차지를 못하고 있는 경우죠. 이 업체들은 대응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격에 팔라면 팔고 말라면 마세요. 그러면 팔든지 관두든지인 거죠. 그래서 보면 경기 불황이 오면 이 서드 티어에 있는 기타 가격 순응자들부터 원가 경쟁력이 약하면서 떨어져 나가고 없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2군 업체의 경우는 그나마 수익성의 저하는 나타나지만, 심각한 수익성의 저하는 나타나지만 살아는 있을 정도의 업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1군 업체 같은 경우는 가격 그 경기가 안 좋을 때 수익성이 떨어지기는 하지만 그게 뭐 생존을 좌우할 만큼의 영향을 미치거나 하는 정도는 아닌 경우가 일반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항상 이러한 논리적인 분석을 함에 있어서는 예외사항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개략적으로 이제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되고 더 추가적인 파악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계속 논리적인 분석, 그다음에 산업자료, 재무자료까지를 연결해서 사실 확인을 우리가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사실 확인하는 것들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예가 이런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농심이 전체 라면 시장의 한 60% 정도를 장악을 하고 있어요. 1군 업체의 독보적입니다. 물론 이제 과거에 보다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나머지 업체들이 라면 생산에 있어서 많이 따라오긴 했는데요. 2군 업체들이 이제 뭐 나머지 업체들이 있죠. 뭐 오뚜기라든가 뭐 아니면 뭐 팔도 라면이라든가 뭐 이런 쪽의 업체들이 이제 2군 업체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무슨 차이가 있느냐?
아마 신문기사를 잘 찾아보시면 매년 한 중반쯤 어느 순간에 농심에서 딱 보도자료를 발표합니다. 뭐 밀가루 가격 인상, 뭐 튀김류 가격 인상에 발맞춰서 라면가를 인상할 수밖에 없다라는 보도자료를 발표를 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이군 업체는 그 시기에 맞춰서 가격을 따라 올려요. 왜냐면 안 따라 올렸을 때 농심 입장에서 그래? 니네가 한번 해보자 이거지 해가지고 우리가 가장 수익성이 높을 텐데 한번 해보자 이거지 하면서 가격을 인하해서 치킨 게임에 들어가면 이군 업체들은 죽을 맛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1군 업체에서 언제부로 우리 가격 인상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2군 업체에서 따라가는 경우가 일반적이고, 나머지는 그 서드 티어에 있는 업체들은 못 올리는 경우가 태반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 순응자들이 가격을 내린다면 그냥 가격만 떨어질 뿐이지 나머지 1군, 2군에 미치는 영향은 극히 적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아, 시장 점유율이 의미하는 바가 생각보다는 많은 걸 나타내는구나 라는 것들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이 PVC 레진처럼 뭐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 이랬을 때는 거의 LG화학이 다른 경쟁업체 하나와 함께 뭐 한 두 군데 업체가 지금 1군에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다 서드 티어란 얘기거든요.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얼마나 파워가 막강할 것인지, 그 다음에 시장에 생사 여탈권을 쥐고 있다라고 할 정도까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정도 되면 고객사에게서도 함부로 못하는 수준이죠. 자, 그런 개념 하에서 이제 점유율을 보시면 조금 더 의미가 좀 새롭게 보이실 거예요. 아, 점유율에 따라서 가격 경쟁력이 달라지고 가격 결정력을 갖고 있느냐 못 갖고 있느냐를 좌우하는구나 라는 것들이 이해가 되셨다면 점유율이 조금 더 숫자가 달리 보이실 겁니다. LG화학 2021년 1분기 보고서를 참고를 해서 만들었는데요. 예, 일단 저희 강좌의 목적이 종목 선정에서 알려드리는 게 목적이 아니고 분석하는 기법들을 알려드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일부러 과거 자료를 선정하고 있다는 얘기는 이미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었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자, 시장 점유율 LG화학을 보면 대부분의 제품에서 가격 선도자인 1군에 속합니다. 자, PVC 레진, 여기 그 폴리스티렌과 OLED 재료를 뺀 폴리스티렌이 9.7%, OLED 재료가 8.0%, 이 두 개를 뺀 나머지 제품은 다 적어도 1군 업체에 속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이런 점유율을 볼 때는 점유율의 타겟이 적절하냐 라는 것들을 보셔야 됩니다. 석유화학은 주로 내수 기반의 움직임들이 이루어지는 업체들이죠. 그래서 국내 시장을 기준으로 점유율을 내는 것이 타당합니다. 하지만 전지 같은 경우는 전 세계 글로벌 자동차사를 대상으로 하거나 나머지 가전제품 만드는 업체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세계 시장을 기준으로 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일리 재료 같은 경우는 첨단 소재 중에 한 가지 부분만을 나타내는데요. 실상은 여기 그 첨단 소재 안에 뭐 양극재들도 들어가 있고 뭐 다양한 그 재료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중에 이제 하나만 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첨단 소재 전체가 이런 게 아니라 첨단 소재 안에서도 양극재 같은 경우는 2차전지에 납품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의 점유율을 내버리면 잘못하면 2차전지의 그 노하우가 핵심 영업기밀이 노출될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일부러 지금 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정말 그 최대한 오픈 가능한 정보는 다 오픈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생명과학에서 다루고 있는 것도 지금 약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이름 모를 한국이란 나라에서 만든 약을 전 세계에서 미국이나 유럽 쪽에서 쓰기는 데는 이름도 생소하고 좀 곤란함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국내 시장 중심으로 이제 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국내 시장에서의 이 점유율 자체는 42.0%, 20.0%, 24% 정도로 해서 다 퍼스트 티어 가격 선도자의 지위에 올라 있는 회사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폴리스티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점유율이 떨어져요. 이런 것들을 보시면. 그런 것들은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이렇게 점유율이 높지 않은 제품들을 보시면 이런 부분들은 수익성이 약한 제품이라고 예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익성이 높았다면 당연히 그 시장에 집중을 했겠죠. LG화학의 스타일상 그렇습니다. 자, 수익성 높은 PVC 레진 54.8%까지 점유율을 올리고 있잖아요. LDPE가 상대적으로 장섬유 해가지고 그 수익성이 낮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집중 투자를 안 하고 있잖아요. 가소제 같은 경우는 이 가소제는 이름은 하나인데 정말 그 활성을, 물성을 바꾸는 데 필요한 소재라서 정말 다양한 가소제들의 유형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ABS 수지 같은 경우는 가전제품에 들어가는데 삼성전자는 삼성에 납품하는 ABS 수지를 받을 거고, LG전자 쪽에 납품하는 데는 이 LG화학에서 납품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석유화학공업협회 기준으로도 우리나라 시장 전체의 54.5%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높은 수준이다라는 것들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2019년보다는 떨어졌죠. 그 얘기는 경쟁사에서도 이제 물성 좋은 ABS 수지를 조금 조금씩 만들어내면서 시장 개척을 해들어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당연히 ABS 수지 같은 경우는 수익성이 상대적으로 높다라고 볼 수가 있고, 폴리스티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전제품의 그 겉에 싸서 완충 효과를 내는 그런 그 수지를 우리가 그 스티로폼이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스티렌 폼에 변형된 말이에요. 우리가 스티로폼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들이. 그래서 폴리스티렌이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단가가 싸고 저부가이죠. 그래서 점유율이 떨어진 저도 이거를 집중 공략을 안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BPA는 비스페놀 A인데요. 이런 그 제품이 뭐에 쓰이는 건지 잘 모를 때는 그냥 BPA 해가지고 뭐 구글에다 입력해서 구글링을 쫙 해보시면 BPA가 뭐에 쓰이는 소재다, 뭐 이런 것들을 다 아실 수가 있어요. 레진이라는 거는 이제 합성 수지를 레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럼 BPA 같은 경우는 주로 폴리카보네이트라고, 제가 이제 뭘 말씀을 드렸냐면 발로 차도 안 깨지는 물안경의 그 플라스틱, 강화 플라스틱을 우리가 폴리카보네이트를 쓴다. 물론 헬멧 소재로도 많이 쓰여요. 그래서 그런 특수 수지를 만드는 데 필요한 것이 바로 원료가 BPA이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원가 경쟁력이 있고 그다음에 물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수익성이 높겠죠. 32.3%로 오히려 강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경쟁사들이 침입해 들어오면서 줄어든 부분도 있지만 점차 시장 점유율을 늘려나가는 추세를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이게 보면 뭐냐? 경쟁사 쪽으로 일부 뺏긴 부분이 있지만 막상 경쟁사 제품을 써보고 나니 경쟁사 제품의 물성이 떨어져서 도로 LG화학으로 돌아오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정도를 유추해 볼 수가 있겠죠. 맞는지는 재무자료와 함께 확인을 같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추론을 해놓고 나머지 다 그 추가자료 확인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2차전지는 그 2021년이기 때문에 전지 자체가 그 연결 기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LG 에너지 솔루션에서 생산하고 있는 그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2019년에 비해서 2020년에 23.5%까지 올랐었는데 20.5%로 떨어진 것들은 주로 그 전기차 부분에서 중국이 그 CATL의 2차 전지에 그 보조금 지급을 하면서 그쪽으로 나간 부분들이 컸다라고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약은 이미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읽어보면 이것만 봐도 와, LG화학 정말 대단한 회사구나 라는 것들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즉, 이 도표를 놓고 도대체 LG화학이 그래서 뭐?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이 각각의 제품에 대한 이해가 아직도 덜 되신 거고, 이미 제가 이전 강의에서 이 제품을 읽는 법들을 보여드리면서 그것들이 의미하는 바들을 설명을 다 드렸지 않습니까? 이런 걸 이 제품을 통해서 생산 라인을 뭘 들고 있는지, 뭐 예를 들자면 뭐 PE, PP, 에틸렌, 프로필렌이 제품으로 있는 걸 보고 아, 얘네들은 나프타 크래킹 센터를 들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을 읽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 시장 점유율과 제품의 속성만 봐도 이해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제품에 대한 이해가 돼 있다 보니까 아, 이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제품이야, 아, 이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니야 라는 것까지도 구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의 점유율을 보면 LG화학이 전 세계적으로 top tier에 있는 석유화학 회사이다라는 것들을 이 제품과 시장 점유율만 봐도 꽤 잘 알 수가 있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들이 PVC 레진을 LG화학에 이렇게 다 주고 싶어서 하겠습니까? 안 되니까, 못 해보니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 2차전지도 마찬가지예요. 20%씩 장악하고 있는데 CATL이 안 집어먹고 싶어서 못 들어오는 겁니까? 안 들어오는 겁니까? 아니죠. 그 보조금이 없었다라면 CATL이 인산철 배터리를 중국에서 그렇게 많이 팔 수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그 생각을 다 그 정성적인 부분의 판단을 같이 넣어서 하시면 LG화학이 얼마나 대단한 회사인지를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업보고서에 공식적으로 파악된 자료들이 있는데 이거를 안 보고 LG화학이 어떻대 하고 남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공개돼 있어요. IR 자료 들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모르는 용어가 있으면 이제 공부를 더 추가로 하셔야 된다. 특히 산업에 대한 이해는 생산 라인의 생산 공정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개략적인 이해를 해야지 얘네들의 그 강점, 그다음에 얘네들이 왜 뛰어난 회사인지라는 것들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뛰어난 점을 느껴야지 주가가 떨어져도 불안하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염두에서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계속 추천했던 거는 사업보고서를 읽으시라. 제품에 대한 이해를 완벽하게 하시라. IR 할 때 꼭 들어보시고 IR 자료를 검토를 해보시라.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라는 전략들이 나온다라는 얘기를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만큼 지속적으로 지켜보면서 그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왜 PVC가 중요한지, 왜 ABS가 중요한지, 왜 BPA가 중요한지는 석유화학에 대한 공부를 좀 하셔야지, 아 그렇겠구나, 아 이거 아무나 만드는 게 아니구나 라는 것들을 이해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생명과학 부분의 절대 매출액 자체는 작지만 이렇게 높은 점유율을 할 수 있는 과연 그 제약회사가 몇이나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이 한번 제가 되묻고 싶은 부분이에요. 그런 것들을 이해를 하신다면 LG화학이 얼마나 훌륭한 제품 포트폴리오와 사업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는지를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예, 경쟁 협력 관계에서 우리가 기존 경쟁자를 검토함에 있어서 논리적인 분석과 함께 산업 자료를 통해서도 파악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렸고요. 만약에 제가 이제 따로 해보진 보여드리진 않겠지만 2차전지 하나만을 본다 그러면 LG 에너지 솔루션의 매출액, 그 다음에 삼성 SDI의 2차전지 매출액, 부문별 매출액이 연결 감사보고서에 나오겠죠. 그 다음에 SK온의 2차전지 관련된 매출액을 합산하고 거기다가 CATL까지 구해서 볼 수 있다면 그거까지 합산해서 전체 시장 점유율을 내보셔도 이러한 추이를 감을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같이 보셔서 그 크로스 체크를 하시는 것들이 사실 확인의 근간이 된다라는 것들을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속적으로 강조한 부분은 바로 논리적인 분석 플러스 산업자료 플러스 재무자료에 의해서 논리의 일관성이 깨지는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것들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사실 확인이 됐을 때 말하자면 여러분들은 주식 투자를 하면서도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오래 가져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그 경쟁력의 변화를 파악을 하고 주식을 손 털고 나갈 것인지를 결정하는데 의사결정을 잘 내릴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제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